네, 안녕하십니까. 오늘은 구월 이십팔일 토요일 연중제 이십오 주간 토요일입니다. 매주 토요일은 토요 성모신심, 오늘 마리아의 비밀 다섯 번째, 음, 마리아의 비밀 오늘 마지막 수업하겠습니다. 네, 다음 주부터는 다른 내용으로 또 토성하겠습니다. 자, 오늘은 오십삼 항부터 네, 마리아께 대한 참된 신심의 결실, 네. 네. 성모님께 대한 참된 신심을 가지면 이거는 체험해야죠. 그죠? 체험. 네. 체험해야 됩니다. 체험. 이 신심이 얼마나 은총이 큰지 예, 체험해야 돼요. 이 신심으로 크나큰 은총의 결실을 체험하고 성령 충만, 기쁨 가득 해야 됩니다. 네. 네, 참된 신심을 충실히 실천하면 네, 성모님의 마인드를 느끼는 거죠. 마리아의 품은 하느님의 거처다. 마리아는 하느님께서 머무시는 거처이다. 이 신심을 충실히 실천한 영혼에게는 행복한 결과가 나타난다. 가장 중요한 것은 마리아의 생명이 우리 영혼 안에 심어지기 때문에, 마리아의 생명이 우리 영혼 안에 심어지기 때문에 성모님께서 우리 영혼 안에 살게 되고, 그래서 성모님이 임하여 계시니까 또 누가 오셔요? 성령님도 함께 오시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 영혼 안에서 놀라운 일들이 무지하게 많이 일어난다. 그렇죠? 특히 내적 치유와 영적 성장이 이루어질 것으로 믿습니다. 음. 자, 참된 신심을 꾸준히 실천하면 성모님께서 우리 안에, 우리 영혼 안에 오셔서 경이로운 일들을 은밀하게 행하시기 때문에 우리의 몸과 마음과 영혼은 정화된다.
우리의 지향과 뜻을 순화시켜 주시고 선행의 결실을 많이 낼 수 있도록 이끌어 주신다. 그리고 우리가 예수님과 일치하도록, 우리의 영혼이 예수님과 일치하도록, 일치가 계속되도록 도와주신다. 도와주신다. 성모님께서는 우리 영혼에게 모든 것이 되어주십니다. 그 결과 우리의 영혼은 마리아의 순수한 신앙으로 빛나게 될 것이고, 우리의 몸과 마음과 영혼은 정화될 것이고, 또 우리의 정신은 마리아의 겸손을 입을 것이다. 우리의 마음은 넓어지고, 우리의 마음은 넓어지고, 우리의 마음은 성모님의 사랑으로 불타오를 것이다. 성모님의 정결로 정화되고, 성모님의 모성으로 보다 고귀하고 위대하게 될 것이다. 이것을 체험해야 돼요. 체험. 네. 이론만 갖고는 안 되고, 네. 아, 그렇구나. 꼭 체험하게 될 것입니다. 네. 오십팔 항. 하느님께서 인간이 되어 오실 때 성모님을 통해서 오셨기 때문에 마리아를 통해서 하느님이 오셨으므로 다시 오실 때에도 성모님을 통해서 오실 것입니다. 음. 왜 그럴까요? 하느님 마음이니까. <laughs> 자, 하느님께서는 참된 성모신심을 가진 이들을 일으키실 것입니다. 참된 성모신심, 성령 충만, 기쁨 가득, 마리아의 정신에 젖어 있는 사람들을 일으키실 것이고, 그래서 참된 성모신심을 가진 사람들을 통해서 그리스도의 왕국을 세우실 것입니다. 그래서 참된 신심을 가진 십자가의 벗들이 그 왕국을 이어받게 될 것이고 결국 완성될 것입니다. 완성될 것입니다. 자, 그러면 외적 실천 볼까요? 외적 실천. 참된 성모 신심을 가진 사람들이 내적으로 이렇게 많은 체험을 한 다음에 외적으로, 외적인 것도 실천해야 됩니다. 외적인 실천. 자, 어느 축일을 택하여 봉헌과 갱신을 한다. 어느 축일을. 네, 우리는 팔월 십오일 성모 승천 대축일, 십이월 이십오일 주님 탄생 대축일, 네, 그 전 토요일에 우리가 봉헌식을 합니다. 봉헌식. 세례 갱신식이죠. 그죠? 음. 그래서 가능하면, 가능하면, 예, 봉헌식을 하고 난 다음에 팔월 십오일이나 십이월 이십오일에 성당에 그 전날이나 조용히 가서 하루 종일 기도하는, 그죠? 어. 그러한 의향으로 그 전 토요일에 봉헌식을 하고요. 예, 팔월 십오일과 십이월 이십오일은 그러한 의향으로 성체 모시고 하루를 기도 중에 보내는, 예, 그런 날을 갖는다. 그리고 해마다 예물을 드린다. 예물, 영적 예물은 고행, 자선, 순례, 기도. 고행, 자선, 순례, 기도. 그리고 자신의 봉헌일을 우리는 성모승천 대축일, 그리고 주님 탄생 대축일, 예물을, 영적 예물을 드린다. 성모님을 통해서 예수님께 드리는 것입니다. 겸손하고 감사하는 마음을 갖고 드리신 예물을 드린다. 예. 특히 주님 탄생 예고 대축일을 특별히 지낸다. 삼월 이십오일 탄생 예고 대축일이고, 탄생 대축일은 구 개월 후죠. 그죠? 예, 구 개월 후. 그래서 예, 성모님 대축일, 성모님 축일, 성모님 기념일 쭉 볼까요? 네. 일월 일일 천주의 모친 성모 마리아 대축일, 그죠? 일월 일일. 이월 십일일 루르드 성모님 축일, 삼월 이십오일 탄생 예고 대축일, 그죠? 네. 오월 십삼일 파티마 성모님 축일, 팔월 오일 성모 설지연 성당, 그죠? 어, 성모 성당 기념일, 팔월 십오일 성모 승천 대축일, 구월 팔일은 성모 성탄, 네, 성모님 생일, 십일월 이십칠일은 기적의 메달 축일입니다. 기적의 메달. 십이월 팔일은 원죄 없는 성모님, 원죄 없는 성모님, 원죄 없는 잉태 대축일, 원죄 없는 잉태 십이월 팔일, 그리고 구월 팔일 성모 성탄, 그죠? 십이월 십이일은 과달루페 성모님 축일. 그래서 과달루페 성모님 축일, 루르드 축일, 파티마 축일 이렇게 있고요. 그 다음에 원죄 없는 잉태 대축일, 그리고 성모 성탄 이렇게 연결되죠, 그죠? 그 다음에 주님 탄생 예고 대축일, 주님 탄생 대축일. 일월 일일은 하느님의 어머니 테오토코스, 천주의 모친 성모 마리아 대축일. 자, 그래서 우리는 팔월 십오일 성모 승천 대축일과 그 다음에 십이월 이십오일, 여기는 고 전 아홉 달 전 삼월 이십오일이죠. 그래서 우리는 팔월 십오일과 십이월 이십오일 두 번 봉헌, 봉헌을 하는데 두 번 중에 한 번은 반드시 봉헌식을 하도록 하세요. 네. 작은 화관을 바친다. 우리는 작은 화관이에요. 우리의 작은 화관은 묵주기도 오 단이고요. 제대로 된 화관은 이십 단입니다. 매일 성모님께 영적인 화관을 올려드린다. 이십 단 바치는 것입니다. 네. 여기서 작은 쇠사슬인데 우리는 작은 쇠사슬이 아니라 기적의 메달을 몸에 착용한다. 왜냐하면 루도비코 성인이 어, 이것을 묵상했을 때는 일팔삼공 전이어서 기적의 메달, 기적의 메달 축일이 언제라고? 여기 십일월 이십칠일, 십일월 이십팔일은 카타리나 라브레 성녀 축일이고요. 그 전 십일월 이십칠일 원죄 없는 잉태 기념 메달, 기념 메달입니다. 원죄 없는 잉태. 여기 메달 다 갖고 계시죠? 네. 그래서 우리는 축복받은 작은 쇠사슬이 아니라 기적의 메달을 몸에 지니도록 하겠습니다. 네, 기적의 메달은 성모님께 대한 사랑의 메달입니다. 기적의 메달은 네, 예수 그리스도와 그분의 거룩한 어머니께 우리를 메어놓는 훌륭한 표지고 제복입니다. 네. 저도 계속 이렇게 차고 있어요. 네. 사랑의 줄이죠. 사랑의 메달. 그래서 제오 장은 각자 읽어보시고 육십오 항까지, 육십오 항까지, 오십삼 항부터 육십오 항까지 오늘 쭉 묵상을 해보셨습니다. 육십오 항까지 손으로 다 써서 다음 주까지 또 숙제 하시기 바랍니다. 여기에 대한 설명을 이따 다시 예, 토요 성모 신심에서 하고 한 시 반부터 우리 이십 단 묵주니까 모두 넣으셔서 묵주기도 봉헌하시고요. 몸과 마음과 영혼이 아프신 분들, 또 주변에 아프신 분들 지향을 가지고 오셔서 이십 단 묵주기도 하시고, 미사 중에는 어, 병자성사 받겠습니다. 모두 다. 그리고 병자성사 받을 분이 안 오신다면 그러한 지향을 가지고 여러분들이 대신 받겠습니다. 네, 대신. 그래서 병자성사 미사 다 오도록 하시고요. 네. 다음 주는 특강 있습니다. 공간복음 특강 있습니다. 네. 시월 삼십일 동경 학군의 문화영성 피정, 네, 오늘까지 마감입니다. 네, 예약금 올려주시면 되십니다. 네. 자, 오늘 구월 이십팔일 연중제 이십오 주간 토요일을 맞아서 마리아의 비밀 토요 성모신심 같이 새벽반 공부해 보셨습니다. 네. 영광의 성부와 성자와 성령께 주와 같이 항상 영원히 아멘. 성부와 성자와 성령 이름으로 아멘.